은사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말씀을 합니다. 그 전에 우리에게 그 앞절에서 말한 것처럼 너희 몸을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 말씀을 선포하시고 은사에 관해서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리는 성도들이 주님의 교회를 어떻게 섬겨야 되는가, 성도를 어떻게 섬겨야 되는가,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은사라는 것은 우리가 서로 존중을 해야 됩니다. 제가 집에서 우리라는 찬양을 백 번 연습하고 나와가지고 이 자리에 불러도 김영희 권사님이 한 번 딱 듣고 하는 것보다도 한 번 딱 듣고 하면 내가 좀 나을 수 있을까요? 내가 백 번 불렀는데. 그래도 은사를 가진 사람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잘 안 되다가도 저분이 있어서 신나게 부르면 내가 또 잘 되는 거야. 그분을 존중해 줘야 돼. 그게 우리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합창단에 잠깐 해보니까 시민회관에 가서 합창단에 한번 해봤다니까 우습게 알지 말라고. 어, 그런데 꼭 나 같은 사람은 잘하는 사람 사이에 끼어요. 그럼 이게 기러기가 특히 브이자로 이렇게 앞자에 제일 예, 우두머리가 앞에 달려가고 날개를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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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하면 그 날개의 힘으로 부력이 발생하듯이 그 힘의 작용이 뒤에 따라오는 그 힘 연약한 사람들에게도 그 힘이 전달돼 가지고 쫙 올라간, 잘 따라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은사라는 것은 은사 받은 사람이 존중을 해야 돼. 그래서 은사는 각각 달라요. 손, 발, 눈, 귀. 코하고 손하고 비슷한 게 어디 있어? 전혀 다르잖아요. 이 코하고 발바닥하고 그 무슨 관계가 있을 만큼 완전히 다른 모양이고 기능이 완전히 달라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서로 존중해야 돼. 한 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은사를 잘 사용. 그래서 은사라는 것은 손이 막 일을 하니까 손이 제일 일 많이 하고 제일 중요한 것처럼 보이기는 해요.
그런데 우리 보이지 아니하는 속에서 간 하나 놔둬보세요. 전체 몸에 영향을 미쳐서 손발도 꼼짝을 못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은사라는 것은 나타나는 것이 다양하게 나타날지라도 좋고 나쁜 것을 떠나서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 우리의 몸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라는 찬양을 자꾸 들어볼수록 참 우리가, 우리가 교회가 이십오 년 동안을 걸어오면서 참 어려움도 많았죠. 이상한 일도 많았어요. 예, 참 때로는 초원을 만나서 기분 좋을 때도 있었지만 험한 산을 오를 때처럼 힘들 때도 있었고, 거친 광야를 걸은 것처럼 메마른 광야처럼 힘들어가고 지칠 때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 과정 과정을 지나서 보면 다 우리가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입니까? 초원을 지나도 서로 다투고 분쟁이 일어나면 재미가 없어요. 서로 높은 산을 올라도 서로가 사랑하면서 올라가면 힘들지 않았잖아요. 얼마든지 우리가 감당했잖아요. 오늘 우리 하늘채 교회가 사랑 안에서 성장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손은 손대로 귀하고, 우리 김영희 권사님도 귀하지만 노래는 못해도 나도 귀합니다. 그렇죠? 예. 저는 이제 이 가사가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습관적으로 저는 이제 성, 예, 이렇게 본문을 이렇게 여러 번 한 이십 번씩 읽고 설교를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아웃라인 딱 서면 대체적으로 원본을 어떨 때는 많이 잘 안 봐요. 그러면 근심 걱정을 하든지 걱정 근심을 하든지 바꿔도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개의치 않고 자유롭게 하는데 이 찬양을 하려고 하니까 딱 안 맞추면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어, 이게 전체적인 테두리는 알겠는데 딱딱딱딱 맞추는 게 잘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은사라는 것이, 예, 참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주신 은사가 각각 다르지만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존중하면서 교회는 그, 이게 어떤 그 예배 장소에 가면 아, 그 사람 내가 끄집어 내리고 싶은 거야. 꼭 찬양을 하면 다른 사람보다 다 한음이 높아. 그러니까 부르기 엄청 힘들은데 자기는 막 땡감을 지르는 거야. 아, 저 사람 말고 저 사람이 잘하는데 꼭 자기가 서기라고 나가가지고 꼭 그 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리 서기라도 찬양할 때는 다른 사람한테 맡겨주고 다른 이렇게 할 때 하면 되는데, 그게 우리가 은사를 적정하게 사용하면 아름답고 귀하고 서로 몸이 아름다워지는데, 그래갖고 자기가 수치만 드러날 뿐이지 좋을 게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 본문에 있는 은사는 참 우리가 서로가 교회를 세우는 데에 중요하다. 그래서 새벽기도 시간에도 제가 설교를 했는데 하나님이 쓰시는 것을 그릇으로 비유해서 큰 그릇, 작은 그릇, 큰 그릇, 작은 그릇으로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게 여기는 건 뭐냐면 깨끗한 그릇을 사용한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을 사용합니다. 아, 그러니까 용도에 적절하게 사용되어야 돼요. 예? 나무를 말리는데 소쿠리면 되지. 그걸 뭐 아주 좋은, 어? 그, 어, 그릇에다가 담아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예? 그 소쿠리에 담아야, 대나무 소쿠리 같은 데 담아놓으면 나물이 잘 마르고 좋잖아요. 그러면 그 용도에 제일 적합한 것은 대나무 소쿠리야. 그런데 꼭 예쁜 그릇을 사용해야 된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적절하게 딱 맞춰서. 그러면 큰 그릇이라도 다 좋은가? 아니에요. 거기다 독약을 담았다면 아무도 그 그릇에다가 아무리 좋은 예쁜, 어? 프랑스 명품 밥그릇이라도 그거 독약을 사약을 담았던 그릇을 그거 먹고 한 사람이 죽었는데 그 그릇에다가 밥을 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잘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릇은 깨끗한 그릇, 하나님의 용도에 맞는 그릇. 작아도요, 에메랄드 한 이십 카라트에다가 각 다이아를 쫙 돌려가지고 백금 반지, 백금을 탁 해가지고 이렇게 반지를 만들었으면 시가가 한 오천만 원에서 일억쯤 가겠죠. 에메랄드의 색상과 그, 그 A급, B급에 따라서 한 일억도 가고 이억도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반지를 보관할 때의 그릇은 이만한 그릇에 보관 안 합니다. 요만한 반지 그릇에, 어? 딱 폐물 반지 요만한 데 사용해요. 이게 그릇이 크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릇에 예수님을 담으면 보배를 담았으니, 한번 더 보배를 담았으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주님을 닮고 십자가가 있고 구원이 있고 예수의 사랑 있는 봉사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는요, 모든 것에 그 은혜에 감사와 섬김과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면 그 사람이 열심히 해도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 봉사를 해도 남을 섬겨도 내 가족처럼 내 자녀라면 내가 어떻게 섬겼을까? 자기 자녀 같으면요, 자기 손주 같으면 조금 피곤해도 이렇게 좀 둘러가도 그 일을 행하고 가잖아요.
그런데 벌써 의무적으로 하는 사람과 자원함으로 즐거움으로 남을 나보다 나보다 여기고 나의 가족처럼 내 몸으로 섬기는 사람은 딱 보면 한 번씩 달라요. 정확합니다. 이거는 목회자가 보는 눈이 정확해요. 예. 왜? 그 속에 사랑이 들어있고 내 자녀가 그런 내 가족이고 내 식구고 그 아름다운 그런 예수의 성품이 들어있는 것은 섬김이 달라. 그런데 의무적으로 그냥 내가 맡았으니까 하는 사람은요, 어려움이면 딱 변경됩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내 몸처럼 사랑하면요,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면서도 사랑하고 도와주고 함께하는 것, 이런 은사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참 하나님의 상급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은사는 잘 사용하고 교회를 잘 세우도록 여러분들이 즐거움과 봉사하는 마음으로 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중에서 하나 중요한 것은 여기 하나만 하면 예언의 은사가 나오는데, 예언의 은사를 잘못 사용하면 아주 자기 중심의 신비주의자가 돼요. 이거 하면 신앙에 절대 그 사람은요, 십 년 있다 만나봐도 성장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아무리 예언하고 한다고 모든 예언은 하나님의 기록된 성경 말씀에 다 들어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기록된 말씀 속에 모든 예언이 다 들어있다. 그런데 신비주의나 이단들에 빠진 사람은요, 그 예언의 말씀 속에서 자기가 특별한 뭘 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기도하다가 자기는 하나님의 음성을 갑자기 들었는데 난데없이 자기만 하나님이 사랑하고 특별한 뭘 받... 아니야! 여러분들, 거기에서 한참 가다 보면 뭐 하다 보면 내 하나님의 음성 들었다 그러고, 뭐 안 되면 그냥 주님의, 주님께서 나한테 그렇게 안 했다 그러고, 그냥 이 모든 그 사람은요, 개꿈을 꿔다니면서 자기는 신비주의 하나님 앞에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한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넘어서면 안 돼요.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 들어있고, 혹시 내가 하나님께서 마음이 답답하고 참 갈급할 때 하나님이 꿈으로 역사하실 때도 있지만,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꿈을 주신 것이 내가 하나님 말씀에 돈독하게 있으면 말씀만 가지고도 충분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언의 은사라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그 말씀에 대하여 깨달음이 온 것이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넘어선 어떤 특별한 뭐 자기가 받았다는 것은 조심하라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이단들이 수없이 나오고 대한민국만 해도 자기가 예수라는 사람이 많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은사도, 예언의 은사도 그러고 섬김의 은사, 가르치는 은사, 또 마지막에 보면 다스리는 은사도, 교회의 다스리는 은사는 한 번 더 합시다. 교회의 은사는, 다스리는 은사는 솔선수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교회 지도자는 열심과 부지런함이 있어야 돼요. 왜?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먼저 해야 되고 더 많이 해야 되고 더 열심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다스리는 자의 하는 것은 섬기는 은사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것입니다. 솔선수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모든 일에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피 흘리신 그 사랑에 감격해서 우리가 참 하나 다른 사람에게 긍휼 있는 기쁨으로, 아, 내가 섬길 수 있다는 자체가 기뻐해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섬길 수 있다는 자체가 기쁨입니다. 예, 그 내가 미국에 갔을 때에 그때 그 시카고 공항에서 어, 내렸으니까 새벽 세 시까지 이제 학생들이 다 모아지면, 그래 이제 학교에서 스쿨이, 스쿨버스가 와가지고 이렇게 세 시 반쯤 돼서 이제 뭐 열한 시에 도착한 사람, 거기에서 이제 한 시간 반이나 이제 그 버스를 타고 인디애나주로 가야 되니까, 에, 그 세 시 반에 도착을 하면 열한 시부터 열 시 반, 열한 시 반 각종 뭐 캐나다에서 오신 분들, 뭐 한국에 온 사람들, 뭐 이렇게 각종 온 사람들 모아가지고 스쿨버스로 가니까 그 세 시 반쯤 돼서 이제 공항에서 다 기다리고 있다가 갑니다. 근데 밤 세 시 반에 그 차가 그 와가지고는 우리를 모셔가지고 참 아이 감사하다고 수고 많으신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인사하는 말이 참 그게 뭐냐면 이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아, 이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그 말을 해요. 예, 여러분들, 우리가 병원에 누워있는 것보다도 건강한 몸 주셔서 봉사하는 것이 훨씬 낫잖아요. 할렐루야. 봉사하다가 짜증내는 사람은 아파봐야 알아. 예, 여러분들 건강 주셨을 때 주여, 내가 이 건강 주셔서 주님의 교회 몸으로 봉사하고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땀을 흘리며 봉사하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우리 주님 날 위해서 피땀 흘려 피를 쏟으셨는데 내가 땀 흘리는 수고까지 한다니 주여, 그래도 나를 충성되이 여겨 이 직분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즐거움과 감사로 섬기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전 오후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각자에게 은사를 주신 것, 주님을 위하여 섬김의 자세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솔선수범하는 마음으로 모든 사람 위에 수고와 땀을 흘리며 주님의 몸을 섬기는 즐거움 속에서 우리가 일어날 때에 성령 충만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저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고 교회의 부흥의 열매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